TV에서 할로윈 예고한다. 어? 뭐야? TV에서 할로윈 예고하는데요, 님들? 원래 이런 프로가 있었나요? TV에서 할로윈 예고하는데? 뭐야? 할로윈 떡밥인가? 나 이거 처음 보는데? 뭐야? 나 처음 보는데, 이거? 뭐지? 뭐야? 할로윈 떡밥이 TV로 나오네? <laughs> 이거 처음 봤다, 야. 뭐야? 야, 딱 봐, 사탕 저거! 튀동숲 때 그거네. 또 사탕이 같네, 이거. 주민 가위바위보 딱 해가지고 이기면은 저 얘가 펑킹이잖아, 펑킹. 끝났어. 광고. 야, 닌텐도 이런 거를 여기서 넣어놨네, 광고로? 딱 5분만 보여주게끔? 광고가 5분이래, 5분. 와, 뭐야. <laughs> 아니, 야, 상상도 못했네? 상상도 못했네? 아니, 야, 저 떡밥을 여기서 넣어놨네? 와, 씨. 치밀하다. 와. 아니, 떡밥을 여기다 넣어놨네? 아, 근데 빼박이긴 했어. 근데 애초에 빼박이긴 해. 광고가 바뀌는구나. 편성표가 바뀌는 게 아니라. 근데 뭐 여러분들 애초에 근데 할로윈 나올 거 다 알고 있잖아. 되게 새롭다. 광고에서 떡밥을 볼 줄은 상상도 못했네.